이것 때문에 졌다고, 이것 때문에 정권 넘어갔다고, 이것 때문에.
네.
이런데 영이 서겠냐고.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냐고.
가정을 지킨 거죠.
아휴. 그 노영민 전 비서실장 있잖아요. 임종석 그만두고 노영민 비서실장이 들어왔는데, 노영민 비서실장은 지금 청주에 지금 공천 신청했거든요.
음.
서초에 출마해야 됩니다. 당신은. 청주에 출마하면 안 되고 서초에 출마해야 된다고. 이거 기억나십니까? 이때 당시에 이천이십 년 팔월 달에 이때 되게 문제가 많았어요.
아, 이거 일제히 사퇴하셨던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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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문재인 정부에서 그 다주택 갖고 있는 사람들은 범죄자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대통령 비서실에 다주택자가 드글드글 했어요.
아, 저 그때 그래서 그거를 그러면은 이제 어떡할 거냐 그랬더니 바로 다 사퇴하시고 집을 지키셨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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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김조원 정부수석이 그랬다고, 그때. 김조원 정부수석이. 집 팔래, 아, 나 집 안 팔고 나 사퇴할래. 사퇴했다고, 그때.
그때
그래서 망가진 거잖아요, 민주당이. 그래서 그 이후에 망가진 거 아닙니까? 그때 노영민 어떻게 했냐? 노영민 비서실장이 그 이제 그 수석 비서관들한테 야, 아파트 두 채 가는 새끼 하나 다 팔아! 라고 얘기했는데, 알고 보니까 지가 두 채야. <laughs> 자기 지역구인 청주 하나가 있었고, 반포군요. 예, 반포 아파트. 예.
반포동, 아, 바- 좋은 데네요.
예, 예, 예.
제일 좋죠.
제일 좋, 좋은 데죠.
<laughs> 제일 좋죠.
<laughs> 제일 좋은 데죠.
다들 얘기하면 반포로 가고 싶어 합니다.
예, 예, 예. 아까, 아깝긴 했겠지.
예. 청주, 아, 반포 하나, 청주 하나.
청주하고 반포 하나, 청주 하나. 이렇게 아파트가 두 채가 있었단 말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권 인사들의 다주택 보유에 대한 역풍이 막 거세지니까 우리가 솔선수범해야 된다 하면서 반포 아파트를 급매물로 내놨다라고 얘기했는데, 하고 오십 분 만에 말을 바꿔갖고 반포가 아닌 청주 아파트를 처분한다고 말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거기서 난리 난리 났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근데,
와이프가 사모님이 처-, 반포는 절대 못 팔아, 청주를 팔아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 미안해, 청주 내가 팔게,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어, 그, 딱 정말 지난 정권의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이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졌다고, 이것 때문에 정권 넘어갔다고, 이것 때문에.
네.
이런데 영이 서겠냐고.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냐고.
가정을 지킨 거죠.
아휴. 아니, 그렇게 반포 아파트 좋아갖고 그래, 반포에 아파트가 있으면 그럼 반포로 출마해야 될 거 아니냐고. 왜 청주 출마하냐고. 사람이 양심 있으면. 그렇게 반포에 정이 있으면 네가 당연히 반포에 출, 출마해서 왜 청주를 기웃기웃거리냐고.
아, 청주에 뭐가 있으시겠죠.
그럼 말이 됩니까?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청주에 출마.
아, 분명히, 분명히 청주에 인연이 있긴 하신 거예요.
이후, 아, 그러니까 이후에 아마 그, 하여튼 뭐 도지사도 생각하고 그랬, 그랬었거든요, 노영민이.
어디요? 충청도요?
예, 충북, 충북에.
아, 예, 예.
예. 아니, 도지사 출마한 사람이 그 도지사 그 있는 그 아파트를 처분하는 게 말이 됩니까? 당연히 반포를 처분했었어야지. 그게 공직자의 자세지. 뭐 이딴 식으로 지금 공직을 하고 있습니까? 그러면서 이게 다시 역풍이 막 불어갖고 <laughs> 난리 난리 났었어, 이때. 그래갖고 어떻게 했냐? 노영민 비서실장이 강남 아파트를 이달 안에 처분하겠다, 이렇게 기자회견을 했거든요. <laughs>
아니, 이걸 또 왜 기자회견을 해야 되나. 참.
해야죠. 그러니까 국민들이 그렇게 지금 화나 있는데, 아니 둘째 있는 사람들, 강남에 아파트 있는 사람들 다 범죄자 취급해놓고, 예, 예,
공식 사과하신 거죠. 예. 부동산 문제에 대해서 이제 해결하겠다라고 했을 때 이제 그 민주당 쪽 많이 생각을 했는데 정말 부동산이 국룰이구나라는 걸 <laughs> 너무 여실히 증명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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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정권의 도덕성이 땅바닥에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사십억을 어떻게 버리냐 이러면서 <laughs> 댓글에.
아니 버리냐고 그냥 팔아갖고 in my pocket 하지. 하여튼 이게 뭡니까 지금 이게 정말. 결국 자꾸 까먹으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개돼지 취급을 당하는 겁니다. 대중들은 개돼지입니다. 적당히 지저대다 알아서 조용해질 겁니다. 명답이라니까. 실제로 이거 관련해서 이제 그 교육부 나향욱 정책기획관이라는 사람이 실제로 개돼지 <laughs> 발언해갖고 이것도 난리 난 적 있잖아요.
어.
이거 저기 박근혜 정부 때 했던 것 같은데. 그다음에 요거 얘기해. 그 조국도 법무부 장관 이제 하고 난 다음에 문제가 생겨서 두 가지 대국민 약속을 했습니다. 혹시 기억나십니까? 웅동학원을 사회 환원하겠다고 약속했어요. 이것도 안 했다고.
몇 년 있으면 까먹으니까.
그렇지, 다, 다 까먹고 있으니까요. 법무장관 그만두고 그 다음에 이제 막 가족들이 고초당했으니까 이제 막 그 상황에서 사회 환원까지 하는 건 좀 그렇다고 쳐도 신당을 만들 거면 그때 했던 대국민 약속은 최소한 지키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웅동학원 이거 어떻게 할 건지 분명히 일단 밝히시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습니다. 두 번째가 정경심 교수의 그 사모펀드가 되게 문제가 됐었잖아요.
네.
정경심 사모펀드도 그거 사, 사회 안 한다 그랬어요. 안 지킨다니까. 안 지킨다고. 안 지켰을 거라고 확인해 봐야 된다니까. 사회에 대해서 대중 앞에서 약속한 게 있으면 약속한 거 지켜야 할 거 아닙니까? 사회 지도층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모범을 보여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러니까 나를 따라하잖아요. 이게 일종의 국룰이 됐다고 지금. 이게 교육부 나향욱 정책기획관 발언이 나는 신분제를 공고화시켜야 한다고 생각한다. 어차피 다 평등할 수 없기 때문에 현실은 인정해야 된다. 민중은 개돼지로 취급하면 된다. 상하 간의 격차가 어느 정도 존재하는 사회가 어찌 보면 합리적인 사회가 아니냐. 이런 생각들을 지금 공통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펀드를 할 때도 이 이제 돈 많은 사람들이 하는 사모펀드, 여기는 공매도도 가능하고 개인들이 하는 펀드는 공매도 안 되고 매수만 하고, 그러니까 가진 자들, 이 사회적으로 이제 격차, 신분제 이제 상위권 있는 귀족 계층들이 하는 거 사모펀드는 우대받는 사회를 지난 문재인 정부에서 만들었고, 그 핵심에 있었던 두 사람이 조국하고 임종석이라고요. 근데 뭐 그거를 지금 찬양하고 있습니까? 금융개혁당에서 조국 신당을 찬양하면 어쩌자는 겁니까? 진짜. <laughs> 내가 정말. 아이고, 진짜. 아니, 조국 신당 표를 뺏어갖고 비례대표 표를 뺏어와야 금융개혁당에서 한 명이든 두 명이든 의원을 내지. 조국 신당 만만세 하고 있으면 그 누가 표를 줍니까, 거기를. 아, 생각이랑 하고 사는 사람들은 진짜 모르고 하는 사람들은 정말. 아유.